자, 시작. 오! 와! 이거 말도 안 돼, 씨. 와, 대박인데? 오, 이 번, 이 번.
야야! 회장, 회장, 회장.
야, 야, 뭐야, 벌써 선착순인데 이거.
아, 인원 너무 네 명씩 모아서 차기. 네 명씩 모아서. 네 명씩 모아서. 잘 안 찬 사람 모아서.
어, 뭐야 이거? 아니, 뭐야 이거는. 야, 두 벌 남았어. 두 벌, 두 벌, 두 벌. 두 벌 남았어요, 두 벌.
아,
여기 막내 나가, 막내. 이게 잘 이거 없어, 이게
못 맞추신 분들 볼볼 가세요, 빨리.
야, 설마 이분들은 만남하겠지.
윤재야, 카메라 좀 찍어줘. 아, 나 빨리 나도 받아야 되겠다.
형정이 만남하겠지.
그렇지.
어, 됐다.
아, 까비, 까비. 다음.
됐다. 와, 잘 차네.
아, 못 맞춘 사람 볼볼 하라고.
아, 못 맞춘 사람 일단은 쉬어야지. 우리도 안 찬 사람 많으니까. 아, 너무.
어, 됐어, 찬업이.
아, 이거.
아, 이거 씨, 못 봤어. 연습을 했어야 되네.
두 명 남았죠, 두 명.
잘하네.
야, 그냥 차면 되는 거 아니야? 네. 그냥 차면 돼요. 골대로 넣으면 돼요. 오! 오! 까비, 까비. 아까비, 아까비.
아까 페널을 이렇게 차야지.
아, 다음, 다음. 좋다.
Nope. 아, 까비.
아, 서서히 또 상품에 또 눈이 들게 만드네 이거.
찬 사람 저로도 가, 찬 사람.
찬 사람 앞으로 가세요. 차신 분 앞으로 가세요. 아, 여기 시야가 <laughs> 너무 안 보여요.
안 찬 사람 빨리 차, 안 찬 사람.
저 찼어요. 네.
쭈빼기.
까비.
좋다.
와!
Electric, electric shock.
예, 끝났네. 마지막.
내 말 듣지 않는 너에게.
키커. 어, 좋아, 성공. 자, 노장 일 번 키커 나와주세요. 노장 일 번 키커. 자, 노장 일 번 키커.
Nope.
아! 아! 좋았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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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소장 이 번 키커 나오세요. 자, 이 번.
Nope.
어! 야, 이거 빅잼, 빅잼. 어, 좋아. 자, 노장 이 번 키커 부담이 크겠어. <laughs>
야, 앞으로 나오면 안 되지. 그물 벗어나오지 마세요.
야, 이거 일 탄에 이어서 이 탄에도 주인공이다, 이거. <laughs> 자, 소장 삼 번 키커. 카운트 잘해.
보고파, 보고파. 부담, 부담 갖지 말고.
아! 자, 노, 지금 노장 삼 번인가요? 노장 삼 번. 일 대 영이야, 지금.
아, 뭐야, 뭐야! 야, 씨. 자, 소장 사 번. 이번에 넣어야 돼. 지금 노장 사 번이야, 오 번이야? 노장 사 번. 자, 번호 얘기해 주세요. 노장 사 번. 아!
기룡이 형 아까 제가 골대 맞췄을 때는 그렇게 얘기 안 했는데.
아, 톡, 톡, 톡.
어, 들어갔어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야, 시간 없다니까 자꾸.
동점이니까 계속 한 명씩 다.
차세요, 차세요.
공공공. 잘게요.
자,
아, 진짜로. 육 번. 마지막, 마지막, 마지막.
뭐야, 라모스야?
랩다.
자, 칠 번. 상현이 형 믿습니다.
들어갔어.
안 들어갔어. 안 들어갔어.
어?
안 들어갔어요.
안 들어갔대, 안 들어갔대.
몇 대야 다시 돌려봐봐. 우리 선수 다 있어요.
아, 나이스.
동점, 동점이네.
와, 진짜 잘 먹는다. 와.
야, 골키퍼 잘하네.
어, 양쪽 골키퍼들이 됐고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야, 이거 이거는 유튜브 딱 올라가겠다. 이거 유튜브 각이다 확실히. 야.
진정한 승자.
이 사람이 제일 손에 꼽아.
야, 역시 역시.
한 분도 안 찬 분도.
이게 잔디가 땅 있어 그런가 봐.
원자력, 원자력.
아!
성민이 형 안 찼잖아, 성민이 형.
아, 성민이도 안 찼네. 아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괜찮아. 많이 막았어. 많이 막았.
아니, 형,
우리 우리가 넣어야 돼.
성민이 긴장했어 지금. 내가 마지막에.
화이팅!
성민이 긴장했어. 왜 그래?
아, 게임 끝났잖아, 씨.
뭐 안 차도 되는데.
아, 씨발.
아, 그래도 마지막이니까 그냥 차. 그, 아, 그림이라도 나오게 그, 아, 한번 쳐줘요.
끝났는데, 끝났는데.
승리의 세레머니.
이거 막으면 동점으로 해주세요. 이거 막으면 동점으로 해주세요.
아니 열두 명 중에 세 명 넣었다고?
이거 넣으면 홍명보 세레머니. 홍명보 세레머니. 전원 다 뛰어나가요. 넣으면은.
쭈빼기.
아!
홍명보! 한국이 사 강에 진출했습니다.